네, 대전 유성을 황정아 의원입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이진숙 방통위원장님, 국무위원은 아니시지만 국무회의 참석하고 계시죠?
예,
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한상혁 방통위원장이 전 정부 사람이라고 국무회의조차 배석하지 못하게 했었던 그 윤석열과는 전혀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대통령이 더 잘한 것 같습니까?
제가 평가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국무회의 배석조차 안 시켰던 윤석열입니까? 아니면 이재명 대통령입니까? 답변해 보시죠.
제가 답변할 문제는 아니고요. 지금 이제 겨우 이재명 대통령으로 취임한 것이 6월 3일입니다. 5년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답변하기 어렵다는 얘기신군요. 네, 국무회의 배석시켜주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적절한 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이진숙 위원장님, 빵집 단란주점 법카 유용을 수사받고 있는 그 공직자, 그리고 불법과 위법으로 방송장악의 첨병 역할을 한 방통위원장, 내란 수괴가 임명한 보수 여전사를 왜 국무회의 배석자로 앉혀놓았겠습니까? 숱한 그 불법과 질문 아닙니다.
우선
숱한 불법과 위법에도 불구하고 국민을 위해서 일해야 할 사람으로 일단은 앉혀놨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진숙 위원장은 그 자리에 있으시면서 반성도 없이 국민의 혈세로 녹봉을 받으면서 그 자리를 아직도 본인이 정치하는 자리로 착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혀 착각하지 않습니다.
질문 아닙니다. 이진숙 위원장은 대통령과 방통위원장의 임기를 맞춰주기를 기대한다 라고 국무회의에서 발언한 바 있습니까?
제가 국무회의에서 어떤 발언을 했는지 이 자리에서 밝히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자리에서 저의 의견을 물어보신다면 정권이 바뀔 때마다 한상혁 위원장 때도 그런 일이 있었지만 어떻든 지금도 사실상 이진숙 축출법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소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는 대통령 임기와 공공기관장 임기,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임기를 맞춰주면 이런 불상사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말도 안 되는 궤변을 늘어놓고 계시는데 왜 임기를 맞춰줍니까? 불법이고 범법이고 위법을 했으면 사퇴를 하셔야죠. 그 임기를 맞춰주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제가 불법이고 위법이고 범법을 어떤 걸 했다고 그러십니까?
아니, 잠깐만요. 황정아 의원님, 잠깐만요.
네.
의원님이 질문하실 때 답하십시오.
아니, 그냥 지나가면 제가 답변할 시간이 없습니다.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왜 불법이고 범법이라고 왜 말씀하십니까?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저도 할 말이 있습니다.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저도 저의 답을 할 권리가 있습니다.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권리 없습니다. 끼어들지 마시라고요.
저에게 불법, 위법, 범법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 10분은 황정아 의원에게 주어진 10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답변하려고 그러면 제가 답을 할 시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예, 조용히 하십시오. 조용히 하십시오. 지금 질문을 하고 계시는데 끼어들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저 다른 얘기한 거 없습니다. 끼어들지 마십시오. 의원이 질의하면 거기에 답변하십시오. 지금은 끼어들 상황이 아닙니다. 지금은 제가 다른 말 아무것도 안 했어요. 황정아 의원님 질문하시는데 계속 끼어들어서 말이 씹혀서 끼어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럴 일이 아니에요. 끼어들지 말라면 끼어들지 마세요. 황정아 의원님, 예, 질문하시고 답변을 구하실 때는 예, 답하시라고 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을 원할 때는 답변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무회의가 위원장의 놀이터입니까? 네. 방통위가 위원장의 사조직입니까? 정치적인 언사만 내뱉으면 이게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방송개혁안을 만들어 오기는커녕 자기 멋대로 방통위를 굴릴 수 있도록 독임제처럼 운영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사실이 아닙니다.
끼어들지 마시고요. 질문 아닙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아니면 방통위가 대통령과 한 몸이어야 된다는 말입니까?
아니,
어떻게 임기를 똑같이 맞춰달라는 궤변을 늘어놓습니까? 엄격한 공정성과 중립성이 요구되는 방통위를 윤석열 수족처럼 운영해왔다는 자백 아닙니까? 이번에는 뭐 어떤 멋쟁이 바보를 앉혀서 방송을 장악하고 언론을 탄압하려고 하는 겁니까? 불법과 위법을 자행하고 있는 보수 여전사가 어디서 방통위의 개혁안을 운운하고 있는 겁니까? 뉴스타파 인용 JTBC 과징금도 취소 판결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방통위, 이진숙 위원장 그리고 류희림 위원장 이 셋 방송장악 언론 탄압 트리오들의 그 13점 전패였습니다. 윤석열의 내란 이후에 국회의 탄핵소추안 가결 직후에도 보도농단 핵심을 KBS에 감사에 앉혔다가 최근 집행정지 판결 받으셨지 않습니까? 이진숙 위원장, 개혁의 주체가 아니라 개혁을 당해야 될 당사자입니다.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선거가 무슨 정치적 쇼입니까?
부끄럽지 않습니다.
향후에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선출직 출마하실 겁니까?
이 자리에서 답변할 문제가 아닙니다.
답변하십시오. 방통위가 독립성과 중립성을 훼손하는 중대 사안 중 하나입니다. 방통위원장이 향후 선거에 출마하실 용으로 정치적인 백그라운드 사용하시려고 하는 겁니까?
현안과 관련한 질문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선거 나가실 궁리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방통위 망가뜨리지 말고 그냥 당장 방통위원장직을 내려놓으십시오. 그게 아니라면 국민 앞에 선거 생각 추호도 없다. 지금 공개적으로 약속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게다가 빵집, 단란주점 등에서 법카를 유용한 사람이 정부 조직의 장이라니 참 일반 시민들 눈높이에 봐서도 국민들 눈높이에 봐서도 부끄럽고 낯부끄럽고 낯뜨겁습니다. 마땅히 일반적으로 그러지 않겠습니까? 법인카드 유용은 벌써 세 번째 압수수색 아닙니까? 출석하셨습니까? 답변하십시오.
수사와 관련된 것이라 답변하지 <laughs> 않겠습니다.
답변을 할 수 있는 건 안 하고 답변을 안 해야 될 것은 답변을 하고 도대체 언제 출석하실 작정입니까? 그렇게 당당하시면 자진 출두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태까지 그렇게 당당하셨는데 기소되면 아마 바로 자진 사퇴하시겠죠? 대답 주세요.
수사 중인 사안이라 답변하기 어렵습니다.
질문을 골라서 답을 하시네요. 아니면 윤석열처럼 법꾸라지 전략으로 시간만 차일피일 끌 생각입니까? 아직도 자신의 불법과 비위를 가리기 위해서 그렇게 온갖 궤변과 망언만 내뱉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원장 같은 보수 여전사는 직을 맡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반인 눈높이에 전혀 맞지 않거든요. 한상혁 방통위원장, 방문진 어떤 압박에도 그들은 자리를 지키고 좌파 진영의 미션을 수행할 것이다. 우파 진영 사람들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다. 좌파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이런 우파들이 필요하다. 기억하시죠? 이게 무슨 말인지. 이진숙 위원장 손가락 운동하셨던 겁니다. 2023년 2월 8일에 본인께서 직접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에요. 기억하시죠?
예, 기억합니다. 제가 방송통신위원장이 되기 전입니다.
이진숙 위원장 직을 유지하는 단 그 한 가지 이유는 딱 하나뿐이에요. 보수 여전사를 자처하겠다는 그 단 하나의 목표 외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 어떤 철학도 어떤 의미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국민께서는 불법과 위법을 자행하는 보수 여전사를 키워주려고 혈세로 녹봉을 주고 계신 게 아닙니다. 검찰, 경찰을 수족으로 만들어서 방탄산성을 세워주던 그 내란수계 윤석열의 정권은 끝났습니다. 이미 그 정권은 끝났고 새로운 국민주권정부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경고하는 바입니다. 네, 이상입니다.